어, 이수욱의 생각이 이수욱입니다. 그 보겸의 알짜 노하우 유튜브 구독자 이제 그 백만 만들기 이 책의 그 어, 내용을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시작은 가능성을 확인하는 가장 빠른 길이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어떻게든 유튜브를 시작을 했다. 이게 중요하다 이겁니다. 이 사람의 경우에. 그래서 유튜버로 모든 걸 다시 시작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걸 다 갈아엎었다 이겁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 또는 영상의 기능, 기술 이런 모든 거를 새롭게 갈아엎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하루 두 개씩 일주일에 열네 개를 그 생산해냈다. 이거 엄청난 양이죠. 지금 저, 어, 이수욱 피디도 지금 그, 어, 이수욱의 생각에 지금 엄청난 양을 지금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사실. 뉴커런츠 아카데미에 제출하는 과제물로서 준비를 하고 있지만 이것이 하나의 계기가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생각의 근육, 습관의 근육이 커지면은 계속해서 돌, 이렇게 돌아가요. 관성의 법칙에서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 방송도 한 번 했다가 뜸해서 한 두 달 뒤에 또 하게 되면 이게 잊어먹습니다. 이게 묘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를 계속 하다 보면은 연, 연속적으로 이렇게 떠오르고 아이디어도 떠오르고 그 다음에 실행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또 어떤 이런 기능적인 면도 아, 자기 스마트폰을 걸고 카메라를 걸고 그 다음에 마이크를 걸고 어, 조명을 만들고 이런 과정도 아, 습관화된 힘에 의해서 어, 발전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띄엄띄엄 하다 보면 잊어먹습니다. 망각하게 되는 거죠. 망각하면 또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 저, 어, 보겸의 경우에는 어, 가즈아 백만에서 보면은 하루 두 개씩 일주일에 열네 개를 생산해냈고 매일매일, 어, 어, 매일매일 그 유튜브, 어, 어, 영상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